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의 달성군 하빈면 이전이 확정된 가운데 기존 매천동 도매시장 후적지를 어떻게 활용할지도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대구시가 오는 팔월까지 후적지 개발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힌 상황에서 북구청의 의견이 대구시 계획에 어느 정도 반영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보도에 이동욱 기자입니다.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 이후 기존 도매시장 부지의 활용 방안이 지역의 관심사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일단 팔월로 예정된 후적지 개발 용역에 북구 주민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고 밝힌 상황. 그러면서 대구 경북 신공항 개항에 맞춘 개발 방안이 장래 후적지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시각도 내비쳤습니다.
어, 신공항이 개항이 되게 되면 그 가는 후적지가 어, 가는 길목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개발을 한다면은 뭐 오히려 더 플러스가 되는 요인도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북구청은 도매시장 후적지 개발을 두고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 초부터 도매시장 후적지 개발 용역을 진행 중인데 최근 있었던 중간보고 내용을 두고 허점투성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현 위치에서 이전한다는 것을 전제로 후적지를 어떻게 개발할지에 대한 내용이 중심이 돼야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시장이 옮기고 난 뒤에 우리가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에 중점을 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보다는 타 지역으로 옮기고 난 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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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역에 남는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내용들이. 그래서 이거는 용역의 방향이 지금 중간 보고이지만 용역의 방향이 만약에 농산물 도매시장이 타 지역으로 옮기고 난 뒤에 그럼 전면 다 이게 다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용역사가 제시한 청사진 또한 현실과 동떨어진다는 지적이 대부분이어서 오히려 참석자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특히 유에이엠, 즉 도심항공교통사업과 에이비비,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블록체인 사업의 경우 주민 공감대와는 거리가 멀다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에 에이비비 들어와서 그 산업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아니란 거죠, 지금. 우리 주민들은 지금 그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그 주변에 지금 도매시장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도매시장 주변에 있는 물류 가공 공장들, 이, 이 부분들을 어떻게 활성화시키고 갈 거냐. 이런 부분이 더 우리 주민들은 더 큰 역할을 하는 건데.
결국 구청장이 서둘러 진화에 나섰습니다. 배 구청장은 일단 도매시장 인근 팔거천을 활용해 땅의 가치를 높인 뒤 지구단위 계획으로 개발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팔거천을 명품 하천으로 프랑스 세느강처럼 수성못처럼 완전 경관을 만들어 이 땅 가치를 높이겠다. 일단은 높이겠다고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대해서는 지구단위 계획을 해서.
결국 중간 보고 내용을 뒤집어 엎는 수준으로 계획을 새로 짜야 하는 상황인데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용역 기간에 만족할 만한 결과를 낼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HCN 뉴스 이동욱입니다.